하울아, 기분이 어때? 좋아? 하울이 저렇게 기분이 좋아?
성도님들 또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 우리 렘넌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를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기뻐요, 걱정 들쳐요. 나와 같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오늘도 우리 전하울 렘넌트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이 자리에서 돌잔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아버지 오늘도 이 귀중한 자리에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하옵소서. 오늘 마치는 시간.
하나님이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요셉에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그를 태우고 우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했더라. 아멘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울이라는 뜻을 하나님이 울타리가 되신다 하는 뜻이고, 또 하자는 성전에서 물방울이 하나씩 새어나오면 이제 큰 강물이 되는 거예요.
그 강물이 아라바 광야 황무지를 지나는데 강물이 지나는 곳마다 그리고 그 강의 좌우에 갈마다 강물에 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면은 하나님이 지혜와 명철을 주실 줄 믿습니다. 또 서밋이 되고 경제도 서밋이 되고 영광과 능력에 정말 세상에 그 누구도 버금갈 만한 버금수레를 타는 그런 렘넌트로 자라나고 이 가정과 가문에 세계복음화에 멋있게 자랑스럽게 쓰임받고 복음의 명문 가문을 이룰 수 오늘 이후로 주의 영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합니다. 하나님 아이가 가는 인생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체험케 되게 하여 주소서. 성경 의지하여 성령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요셉 머릿속에 이 말씀이 언약이 되어지고 비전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요, 교회의 제자요, 또 가정 가문 살릴 수 있는 렘넌트로 자라나게 하여 주소서. 바로에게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엊그저께 난 것 같은데 벌써 훌륭하게 돌잔치를 응? 맞게 돼서 참 기쁩니다. 건강하게 키워준 우리 며느리한테도 감사하고 고마고 잘 만나고
아들한테도 고맙다고.
아들이야 뭐 얼굴 얼마에? 아무튼 저는 그냥 첫 손자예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 집에서 둘이 있으면 적적하고 했는데 이제 하울이가 한 번씩 보면 웃음이 끊이지 않고요. 그냥 화기애애지고 아주 행복하게 행복합니다.
노래 한번 하세요. 난 행복합니다.
<laughs> 앞으로 저, 어, 우리 목사님 말씀대로 그 전씨 울타리가 아니고 전씨, 이씨 어우러서 큰 울타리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서 사회에서 큰 재목이 되는 동령이 될 수 있기를 부탁하면서 감사합니다.
오늘 <laughs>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하울이가 원래 이제 돌잡이도 하고 이렇게 많이 있는데 하울이가 정말 오늘 말씀처럼 그 영적 서밋의 언약을 잡은, 그래서 나중에 하울이가 아빠 나는 돌잡이 때 뭐 잡았어 하면은 어, 너는 언약 잡은 렘넌트란다 <laughs> 라고 말해주는 귀중한 돌잔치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가 특히 감사한 거는 우리 하울이가 복음 안에서 태어나고 복음 안에서 자랄 수 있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하나님 영에 감동된 그런 우리 하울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런 하울이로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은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지금도 공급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연약하지 않도록 세상을 이기도록 권능으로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그 충만하심이 오늘 돌을 맞이한 전하울과 엄마 아빠와 할아버지 할머니 전씨 가문 후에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사람 나가는 거
하울아, 하울아, 아빠 생일 축하해. 우, 사랑해, 하울이. 생일 축하해.
해요? 어, 하울아. <laughs> 하울아 생일 정말 축하해. 복된 생일 정말 축하하고 너가 정말 Remnant 살리는 Remnant로 어, 복음운동의 길이 남는 어, 훌륭한 Remnant로 자라길 항상 기도할게. 안녕.
하울아 안녕. 하나님이 너를 이미 지명하고 부르셔서 이 땅에 온 거야. 하하하. 생일 정말 축하하고 어, 이 땅을 살릴 거룩한 씨로 정말 자라나길 항상 기도할게.
하울아 안녕. <laughs> 하울이 생일 축하하고 하나님이 만드신 <laughs> 복된 렘넌트로 자라나길 기도할게. 안녕.
풀어서 안 돼. 아, 우리 저 하울이 생일 축하해 한마디만.
하울이 생일 축하해.